안녕하세요. 아코의 코딩스쿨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파이썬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했죠. 먼저 우리 Jupyter Notebook이 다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Jupyter Notebook의 새로운 노트북을 먼저 열어볼게요. 상단 메뉴 중에서 파일 메뉴를 클릭하고 New Notebook 다시 선택한 다음에 저희가 사용하는 파이썬 3 버전을 선택해주면 새로운 노트북이 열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노트북이 열렸고요. 파일명은 untitled라고 현재 되어 있는데 새로운 파일명을 좀 지정을 해주려면 다시 파일 메뉴에 Save As를 클릭하시면 현재 제가 작업하고 있는 폴더가 보이고요. 그 옆에 입력하고 싶은 파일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lecture 003 Python Basic 이라고 하고요. Save 버튼을 클릭하면 제가 방금 입력한 파일명이 그대로 입력이 됐죠. 자, 현재 우리가 이제 작업 준비는 이제 마무리가 된 거고요. 자, 이제 파이썬 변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변수는 변할 수 있는 수란 뜻이죠. 그 말은 우리가 어떤 변수라는 걸 설정을 하면 그 변수가 가리키는 또는 그 변수가 저장하는 어떤 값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로 생각하면 되는데, 먼저 우리가 익숙한 자연수 또는 정수를 가지고 변수를 활용을 하는 방법을 볼게요. 숫자 2를 먼저 생각해 볼게요. 지난번에 뭐 우리 계속 1 더하기 2라는 뭐 아주 간단한 연산을, 덧셈 연산을 해봤었는데, 그 숫자 1과 2를 직접 더하는 게 아니라 숫자 1과 2를 변수에 저장해보고 그 변수들끼리 더해서 그 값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숫자 1을 변수 a라는 곳에 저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입력하면 숫자 1의 1은 변수 a에 저장이 됩니다. 수학 시간에 또는 산수 시간에 배우기에는 이 등호 표시가 같다라는 뜻인데 변수의 어떤 값을 할당한다, 대입한다, 또는 저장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1이라는 데이터가 값이 변수 a에 저장되는 거죠. 실행을 해볼까요? Run 버튼을 클릭해 보면 아무것도 화면에 어떤 결과가 출력되지 않죠. 우리가 지금까지 이 컴퓨터한테 명령을 입력한 거는 숫자 1을 변수 a에 저장하라는 거였어요. 이번에는 숫자 1을 변수 b에 저장을 해볼게요. b는 2 그리고 Run 버튼 클릭해보죠. 마찬가지로 어떤 결과가 출력되진 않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변수 a와 b에 숫자 1과 2가 잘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파이썬의 이 대화형 인터프리터 모드에서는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변수 A를 클릭하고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A가 현재 가지고 있는 또는 가리키고 있는 값 1이 출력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B에 대해서도 해볼까요? B를 입력하고 런 버튼 클릭하면 B가 2라는 값을 현재 가지고 있다라는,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A, 우리가 숫자 1과 2를 더하는 게 아니라 변수 A와 B를 한번 더해 볼까요? A 더하기 B run 버튼 실행해 보면 숫자 1과 2를 더해서 3이 됐던 것처럼 한번 1과 2를 한번 더해 볼까요? 그리고 런 버튼을 클릭하면 3이 됐던 것처럼 A와 B를 더해도 똑같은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A와 B를 더한 값을 C라는 변수에 한번 할당을 해볼까요? C는 A 더하기 B 라고 입력하고 런 버튼을 클릭하면 사실 이게 C라는 변수에 이 A와 B를 더한 값을 대입해라, 집어넣어라 라는 뜻이기 때문에 출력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출력을 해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죠? C를 라는 변수명을 입력하고 실행해보는 거죠. C는 어떤 값을 가지고 있지? 라고 물어보는 거죠. 보시면 숫자 3을 가지고 있는 게 보이죠. 이번에는 그러면 프린트문을 가지고 우리가 C라는 값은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프린트문을 입력해도 똑같이 결과는 C가 됐죠. 프린트문은 이 가로 안에 있는 어떤 객체를 화면에 출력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프린트문을 활용할 수도 있고 변수명을 바로 입력해서 실행해도 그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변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자료형을 이용해서 좀 더 복잡한 자료들을 변수에 저장하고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